저는 기존에 있는 전통적인 부분에 제가 학교 다니면서 배운 부분이나 제가 작업장을 운영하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터득한 부분들을 접목하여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기 쉬운 도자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통 도자기와 현대 도자기를 접목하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생활 도자기 위주로 하고 있으며 주로 항아리나 푼주, 대작들도 하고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생활 식기나 접시, 컵, 그릇 등들도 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잎차를 마실 수 있는 다간이나 수구, 태수기, 잔 위주로 해서 다기 세트를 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백자, 분청 두 가지 종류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백자는 깨끗하면서도 약간 푸른빛이 나도록 백자만의 깨끗한 느낌을 살리려고 하고 있고, 분청은 조금 더 투박하면서도 거칠지 않게 편안한 느낌을 가질 수 있도록 작업하고 있습니다. 주로 제가 중점적으로 한 게 기능도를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생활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크기나 규격 같은 게 맞아야 그릇도 이래 사용할 때 포개거나 그럴 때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부분에 중점을 두는 이유는 작품 세 개가 있어도 이렇게 뒷받침되는 기능이 받쳐줘야지만 도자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